대표님이란 좋은 분들도 만나게 돼서.
아, 저 죄송한데 그 회사에서는 뭐 대표님이랑 뭐
네.
그러니까.
회장님 하셔도 되는데 여기서는 개인의 그 배우로서 나온 거잖아요.
아, 네, 그렇죠.
맞아, 맞아.
그러니까 송준 씨 또는 형이라고
어,
음, 해봐. 좀 그냥
하시는 게
<laughs>
아주 그냥 해봐.
어떨까요?
뭐, 그냥.
음, 그럼 형이라고 하는 걸로.
네, 그렇게 쪼잔한 사람은
<laughs> 네.
음, 어, 그래.
아니에요.
뭐, 뭐, 그냥 뭐 그만
아, 네.
어, 어.
보면 되는데, 뭐.
<laughs> 첫 번째 곡은 어떤 사연이 있는 노래인가요?
<laughs>
아, 네, 저는 뮤지컬 서편제에 나오는 한이 쌓일 시간이라는 넘버를 준비를 했어요.
와, <laughs> 왜
어,
네.
웃어? 아니, 왜 웃어? 사람이 한이 쌓일 시간을 부르는데.
그 대표 형 밑에서 일을 하면서 많이 쌓였나 보지 이게.
아, 아, 물론 일을 함에 있어서 조금 한이 좀 쌓일 수도 있긴
아, 어, 식은땀이
어,
하지만, <laughs> 네, 그것보다는 어, 사실 같이 열심히 공연을 해왔던 배우들이, 선배들이 하나 둘씩 현실이란 벽에 부딪혀서
엄청나네, 내가 지금. 어,
음, 음,
떠나간 경우가 많았어요. 네, 그러면서 저도 많이 아, 나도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는 와중에 가사를 보면 모두가 내 곁을 떠나가고 이제 나만 혼자 못다 이룬 꿈을 뒤돌아본다 라는 가사가 있거든요.
음.
못다 이룬 꿈을 이루겠다.
그러니까 회사를
네.
접고 운영을 하겠다.
운영을 하겠다.
배우를 안 하고 다른 일을 한다고 해서 우리가 지는 게 아닌데 그냥 내가 도태되는 느낌이
맞아. 맞아, 맞아.
음.
들어서 사실은 서글플 때가 많잖아.
맞아.